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이들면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라고 하는 칼럼을 소개하도록 합니다. 친구들은 나를 인간 내비게이션이라고 말들 합니다. 그런 별명은 한 번 간 길은 절대 잊어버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수도권 어느 지역을 말하면 내비게이션보다 먼저 어디로 가는 것이 빠른 길인가를 생각하고 운전합니다. 물론 그렇게 믿고 운전하다가 차가 밀려 낭패를 당한 적도 있지만 어느 곳을 가든지 먼저 머릿속에 대중교통을 이용할 것인가 아니면 차를 이용할 것인가를 생각하며 지하철을 이용할 때 각 노선을 생각하며 연계 코스로 뒤에 타야 할 것인지 앞에 타야 할 것인지를 생각합니다. 그런 내가 어제 신사역에서 인덕원역까지 오는데 신사역에서 고속버스 터미널역에서 내려 칠 호선을 갈아타야 하는데 출구로 나와 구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행동을 하고 있는 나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수역으로 가야 하는데 집중력이 떨어져 출구로 나와버린 것이죠. 옛 어른들이 나이 들면 죽어야지 라는 말이 실감이 납니다. 누구든지 나이 들면 집중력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어느 노인의 글이 생각납니다. 나는 오늘 세차하기로 생각했습니다. 차를 빼러 차고로 가다, 가려다가 거실 책상 위에 놓인 우편물을 발견한 후 세차하기 전에 우선 우편물부터 살펴봅니다. 차 열쇠는 책상 위에 놓아, 놓아두고 우편물 속에 끼어있는 광고 전단지를 쓰레기통에 버리려 하는데 쓰레기통이 꽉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각종 세금 고지서와 영수증은 책상 위에 놓아두고 우선 쓰레기통을 비웁니다. 그런데 쓰레기가 비우려면 어차피 우편함을 지나쳐야 하기 때문에 우선 세금 고지서를 처리할 수 있겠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서랍에서 수표를 꺼내려 하는, 꺼내려는데 한 장밖에 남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수표를 서재에서 다시 보관하려고 갔더니 마시다만 생수병이 보입니다. 수표를 다시 보관해야 하겠지만 실수로 떨어, 쓰러뜨린 생수병부터 치워야 했습니다. 생수병에 물을 채워 보관하려고 물이 미지근한 것을 보고 냉장고에 넣어두기로 합니다. 물병을 들고 부엌으로 갔더니 식탁에 놓여진 꽃병이, 꽃병에 물이 없는 것이 보입니다. 일단 물병을 창가에 두었는데 거기에 아침 내내 찾아, 찾지 못했던 돋보기 안경이 보입니다. 돋보기 안, 예, 돋보기를 책상에 갖다 놓아야겠다는 생각은 잠시 접고 우선 꽃병에 물부터 주기로 합니다. 물을 채운 후 바로 옆에 티비 리모컨이 눈에 띕니다. 리모컨을 부엌 창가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에 다시 리모컨을 거실에 갖다 놓기로 생각했지만 화분에 주었던 물이 바닥으로 흘러내려 걸레로 닦아냅니다. 그러다 보니 한나절이 훌쩍 넘어서고 말았습니다. 결국 하루가 다 가도록 자동차는 세차하지 못했고 세금 고지서도 처리하지 못했고 부엌 창가에 미지근한 물, 물이, 물이 담긴 생수병을 그대로 세워져 있었고 수표는 그대로 책상에 있고 리모컨도 여전히 부엌에 있습니다. 자동차 키를 손에 들고 어디다 두었는지 찾고 있는 제가 나이 들기는 들었나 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